아무 생각 없이 풀다 보니 저는 제가 삼, 삼 유형 삼까지 푼 줄 알았더니만 사까지 풀었네요. 이거 거의 반을 풀었네. 예, 뭐 아무튼 또 한번 달려보겠, 달리는 게 아니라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같은 종류의 사탕 일곱 개를 세 명에게 아낌없이 나누어줄 때 각 학생이 어, 예, 뭐 한 개 이상을 갖다가 받는 거니까 같은 종류의 사탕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? 칠이 되는 의미 아닌 정수 순서쌍 구해주면 되는데 하나 이상씩 받아 하나씩 주고 시작하면 되죠. 그러면은 는 사를 만족하는 순서쌍 개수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삼 에이치 사, 즉 육 씨 이로 요렇게 갈게요. 그래서 열다섯 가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열두 개를 선택해서 과일 바구니를, 음, 사과 뭐 충분히 많이 있고, 사과 오렌지는 두 개 이상씩 담고 배는 홀수개를 담아 과일 바구니를 만드는 경우의 수는, 그 다음에 뭐 한 과일만 담을 필요는 없는 거니까, 예, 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그 사과 오렌지 배라고 합시다. 요게 열두 개가 되도록. 근데 사과 오렌지는 두 개씩 줘야 되니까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주고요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근데 홀수개여야 하니까 이 씨 더하기 일이 얼마가 되도록 해주는, 이제 음, 잠시만요. 여덟 개가 되도록 해주는, 즉 A 더하기 B 더하기 이 씨가 얼마 되도록 하는, 칠이 되도록 하는 의미 아닌 정수 순서쌍을 갖다가 찾아주셔야 되는 거고, 이제는 C가 영이냐 일이냐 이냐까지 삼이냐까지 가면 되겠네요. 그래서 C가 일이었으면은 A 더하기 B는 얼마? 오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 에이치 오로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. C가 이였으면은, 아우, C가 영이었던 것도 해야 되는데, C가 영이었으면은 A 더하기 B가 이 에이치 칠, 그 다음에 C가 이였으면은 어, 삼이 되게 되니까 이 에이치 삼, 그 다음에 C가 삼이었으면은 이 에이치 일을 갖다가 다 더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. 그래서 육 씨 오고요. 더하기 음, 그 얼마 팔 씨 칠이고요. 더하기 그 다음에 어, 사 씨 삼이고요. 더하기 어, 고집 세다. 그래서 삼, 어, 이 씨 일이고요. 예, 그래서 얘는 여섯 개, 여덟 개, 네 개, 두 개의 경우가 있겠다. 그래서 나누어주는, 어, 경우의 수는 스무 가지가 되겠다. 음, 검은 공, 흰 공 다시 넣는데요. 복원 추출이죠. 어, 어. 일, 오우씨. 일 회부터 삼 회까지 십 회 반복하는데 흰 공이 나온 횟수에 일을 더해주고, 사 회부터 칠 회까지 흰 공이 나온 횟수에 이를 더해주고, 그 다음에 팔 회부터 칠 회까지 흰 공이 나온 횟수에 삼을 더해서 점수를 얻는데요.
그러면 잠시만요. 그러니까 일 회부터 삼 회까지 나온 흰 공이 나온 횟수를 갖다가 x라고 합시다. 그 다음에 사 회부터 칠 회까지 흰 공이 나온 횟수를 갖다가 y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팔 회부터 십 회까지 흰 공이 나온 횟수를 갖다가 z라고 합시다. 그리고 x는 그러면은 영에서부터 어디까지? 삼까지 가질 수 있고요. 사, 오, 육, 칠이었던 거니까 y는 영에서부터 사까지 가질 수 있고요. z는 영에서부터 얼마? 음, 삼까지 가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이제 x 더하기 일이 최종 점수가, 어, 횟수, 횟수, 횟수. 그러니까 횟수에 흰 공이 나올 때마다 일 점이 아니라 흰 공이 나온 횟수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주고, 그 다음에 y 더하기, 어, 이를 해주고, 그 다음에 z 더하기 삼을 해준다라는 거죠. 그래서 아, A, B, C라고 하기로 했구나. 어, 얻은 점수가 십이 되는 이라고 했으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마가 되는? 사가 되는 요 순서상 개수를 갖다가 해달라. 음인 거는 상관없고요. 엑스와이가, 아, 엑스제트가 사 점이면 안 됩니다. 왜 영에서부터 삼까지밖에 못 가지니까. 예, 그럼 끝났네요. 삼 에이치 사에서 빼기 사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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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가 되는 두 개를 갖다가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두 개 빼주시면은 육 씨 사에서 빼기 이, 즉 이분의 이분의 <laughs> 육, 오, 십오에서 빼기 이 해서 얼마? 열세 가지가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자연수 X, Y, Z, W 순서상 개수 물어봤으니까, 음, 자연수여야 하니까요. 일단 얘네들 하나씩 줍시다. 예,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 제곱이 얼마가 되는? 구가 되는 이제 X, Y, Z, W 순서쌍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고, 예, W에는 일부러 안 줬는 게 이제 W 왜 W 제곱이었던 거니까 이거는 이제 계산해줘야 되잖아요. 즉 W가 일이면은 음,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마? 팔이 되는, 즉 삼 에이치 팔이 나오게 될 거고요. W가 이였으면은 사니까 오가 되는, 즉 삼 에이치 오가 나오게 될 거고요. W가 삼이면은, 어, 한 가지 되겠다. 그래서 얘는 십일, 십 씨 이가 되게 될 거고요. 얘는 칠, 칠 씨 이가 되겠다. 얘는 뭐 한 가지였던 건 변함없고, 즉 이분의 십구, 오, 구, 사십오, 이분의 칠, 삼, 이십일, 즉 육십육, 육십일 가지가 나오려나 봅니다. 음, 음이 아닌 정수 순서쌍. 어이구야, 모두 만족해야 돼요. 그래서 요거고 요거고 Z는 짝수가 아닌 소수여야 하고, 그럼 다 가면 되지 않을까요? 그러면 Z는 일은 안 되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도 안 되고요. 삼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니까 Z가 삼이었으면은 삼, 삼은 구예요. 근데 안 되죠. 왜냐하면 삼, 삼은 구였으면은 X 더하기 Y가 얼마여야 하는데 십삼이어야 하는데 X 더하기 Y는 얼마? 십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안 되고요. Z가 오였으면은 이제 오, 삼, 십오니까 X 더하기 Y가 얼마? 칠이 되는 찾아주시면 되고, Z가 칠이었으면은, 그죠? 소수는 이거 말고는 없죠. 그러면은 이십일이니까 x 더하기 y가 얼마? 일이 되는 의미 아닌 정수 순서상, 즉 이 에이치 칠이 되게 될 거고 이 에이치 일이 되게 되니까, 어, 팔 씨 일, 그래서 얼마? 여덟 가지가 나오고요. 얘는 두 가지 나오고요. 그래서 열 가지 요렇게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자연수 A, B, C, D고요. 아, 직선 y는 x 위에 있지 않아야 되고요. 그래서 A랑 B는 일단 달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B랑 C도 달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C랑 D도 달라야 돼요. 근데 A랑 C랑 다를 필요는 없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무게중심은 y는 x 위에 있어야 된다. 즉 삼분의 무게중심은 삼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그 다음에 삼분의 B 더하기 C 더하기 D, X좌표랑 Y좌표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, 그러면 A는 또 뭐여야 한다? D여야 한다. D여야 하고요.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? 십이여야 한다. 뭐 가주시면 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자연수 A, B, C, D였던 거니까 오히려 이렇게 갑시다. 그래서 어, 한꺼번에 가는 게 낫지 않나? 그래서 에이, 그냥 그냥 요 나열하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에이디가 만약에 일이었다 라고 할 것 같으면은 B도 C도 일이 아니어야 하고요. 왜? A랑 B랑 다르고 C랑 D랑 달라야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비씨도 어때야 된다? 달라야 된다. 그러면서 얘는 B 더하기 C는 얼마여야 한다? 십이었었어야 하는 거니까. 그러면은 이, 팔, 삼, 육, 어, 삼, 칠, 미친놈아. 그 다음에 사, 오, 사, 육, 오, 오는 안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총 몇 가지 나온다? 여섯 가지 나온다. 어, 반대돼도 되는 거니까. 에이디가 이식이었으면은 그러면은 B 더하기 C나 비씨는 어찌됐든 이면 안 되고 B도 C도 어, 달라야 하고, 그 다음에 B 더하기 C는 그래서 이, 팔, 팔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일, 칠, 음, 이 안 되고 삼, 오, 오, 삼 해서 네 가지. 그 다음에 에이디가 삼이었으면 한번 다 돼가죠. 비씨는 그래서 얼마? 삼이 아니어야 하고요. 비씨 달라야 하고요. 그 다음에 B 더하기 C는 음, 육 빼주시면은 육이어야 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일, 오, 이, 사 어, 해서 총 몇 가지? 또 네 가지.
다 돼가는 것 같잖아요. 에이디가 사였다. 어, 사면은 비씨는 어찌됐든 사는 안 돼요. 이제 이거는 적지 맙시다. B 더하기 C는 얼마? 팔이었던 거니까 사. 그러면은 일, 삼, 삼, 일 밖에 없는 거니까 두 가지. 그 다음에 에이디가 만약에 오였으면은 B 더하기 C는 얼마? 이를 만족하는 자연수 수상은 비씨가 같은 경우밖에 없는 거니까 그건 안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얘는 총 몇 가지? 열여섯 가지가 답이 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. 음. 이항 정리요. 이거에서 x제곱의 계수는 물어봤으니까 음, 시작부터 갑시다. 어, 예, 그래서 어, 삼, 어, 어머, 어, 삼 씨 아래 x의 r승 뒤로 가고 삼에 삼 마이너스 r승 x의 r승 나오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어, 사 씨에스에 음, 마이너스 일의 s승 예, x의 s승 요렇게 나오겠다. 그래서 x의 r 더하기 s승이 나오게 될 거고, 이거에 의해서 x 이제 x의 계수가 나오게 될 거니까 알에스가 경우는 알에스가 영, 이거나 아니면은 일, 일이거나 아니면은 이, 영인 경우가 되게 될 거니까 영, 이인 경우에 나오는 경우의 수는, 아, 개수는 삼 씨 영에 삼의 삼승에 그 다음에 사 씨 이 마이너스 일에 이, 요게 계수가 되게 될 거고요. 일, 일이었으면 삼 씨 일에 삼의 제곱에 사 씨 일에 마이너스 일에 일, 요게 계수가 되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삼 씨 이에 삼 곱하기 사 씨 영에 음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영승이다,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얘는 이십칠 곱하기 그 다음에 이분의 사, 삼, 육. 어이구야. 그래서 이십칠 곱하기 육으로 일단 할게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음, 이십칠 곱하기 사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십칠 곱하기 사로 요렇게 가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음, 삼, 삼은 구, 구를 갖다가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즉 이십칠에 이 더하기 구, 오십사에 더하기 구였던 거니까 육십삼으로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. 오, 첫 문제부터 이렇게 계산이 복잡해. 상수항을 에이엔이를 십 이하의 자연수인데 일단 한번 가봅시다. 그래서 얘를 갖다가 나열해 주시면은 엔씨알에 그러면은 이의 알승이었던 거고 x의 알승, 알승 그 다음에 어 잠시만요. x의 알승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 이니까 n 빼기 r에 마이너스 이니까 이알 빼기 이엔, 즉 x의 이알 빼기 이엔이 나오게 될 거고, 즉 엔씨알에 이의 r승 어, x의 이, 아, 삼 알 빼기 이엔이라고 이렇게 갈게요.
이엔승이라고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거에서 전개식에서 상수항이 된다 요렇게 했는데, 엄마야 뭐 다, 다 가는 게 맞겠죠. 칠에서부터 십이까지 갑시다. 예, 그래서 n은 만약에 일이었다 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음, 삼 알 빼기 이가 영이 돼야 되는데, 뭐 r은 그런 r은 안 나오고요. 즉 상수항 없어요. 상수항 없으니까 에이 원은 얼마다? 영이다. 그러면 에이 투는 에이 투도 얼마다? 영이다. 에이 쓰리 같은 경우는 n이 이제 삼이었던 거니까 그러면은 육이 되게 될 거고, r은 얼마? 어, n이 삼이면은 r은 얼마? 이였었어야 하는 거고, 요때의 계수는 그러면은 삼 씨 이에 이의 이승이 상수항이 요렇게 되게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에이 포는 또다시 얼마? 영이 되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에이 파이브도 얼마? 영이 되게 될 거고, 에이 식스 같은 경우는 음, 다 해야 되나? 예, 육 같은 경우 육, 이, 십이. 그래서 n이 육이고 그 다음에 십이였던 거니까 r은 얼마? 사였던 거니까 육 씨 사에 그 다음에 이의 사승이 상수항이 되게 될 거고요. 음. 계속 갑시다. 어, 에이 칠은 얼마? 영이고요. 에이 팔은 영이고요. 에이 구는 n이 얼마? 구고 r은 그러면 십팔이니까 육이었던 거고, 즉, 어, 구 씨 육에 이의 육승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. 에이 십은 또 영이고요. 에이 십일은 영이고요. 에이 십이까지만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, 그러면은 십이였던 거니까 삼 알 빼기 이십사는 영이다. r은 얼마? n은 십이, r은 얼마? 팔이다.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그러면은 십이 씨 팔에 이의 팔승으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. 그래서 얘가 다 더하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는 얘네들은 그냥 더해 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삼 곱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아, 육 씨 이였던 거니까 이분의 육, 오, 즉 십오 곱하기 이의 사승, 그 다음에 더하기 어, 얘네들은 이의 팔승으로 나눠주라고 했어요. 즉 이의 제곱분의 구 씨 삼 더하기 얘는 이의 팔승으로 나눠줬으니까 십이 씨 사를 갖다가 다 더해주시면 되겠다. 따라야. 그래서 사, 삼, 십이고요. 더하기 삼십, 육십, 백이십, 이백사십. <laughs> 그냥 이십 했어요. 그래서 삼, 이, 구, 팔, 칠, 삼, 사. 그 다음에 이의 제곱으로 나누니까 사, 칠, 삼, 이십일이고요. 더하기 어, 사, 삼, 이, 십이, 십일, 십구로 갑시다. 그래서 요렇게 가고요. 구십, 구백구십, 이, 사백오십, 사십오, 사백구십오.
근데 답이 있으려나? 그러면 세 개, 다섯 개, 답은 이 번인가 보네요. 예, 끝자리 수가 칠백육십. 제가 뭐 구한 게 맞다라면은, 예. 근데 저도 제 계산을 이제 못 믿습니다. 그래서 이백육십일, 십이, 삼, 칠십, 이백칠십삼, 이칠삼, 팔, 육, 칠육팔 이었죠? 좀 전에. 예, 요렇게 갈게요. 어, 이거의 전개식에서 n제곱에 와, 에프엔이라고 할 때, 그러면 얘는 그냥 경우를 갖다가 n은 일일 때, 이일 때, 삼일 때, 사일 때 식을 갖다가 아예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그러면 일이었으면은 일 더하기 x제곱에, 음, 그죠? 예, 뭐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n은 일이다. 어, 그 다음에 일 더하기 x분의 일에 얼마, 사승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물어보는 거니까 얘는 사 씨알에 음, x의 마이너스 r승이라고 이렇게 갑시다. 그거랑 음, 아, 이렇게 가야 되나? x제곱이 되려면은 예, 뭐 이렇게 갑시다. 예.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는 뭐 생각해 봐줄 거는 어찌됐든 이거랑 곱해가지고 제곱이, 제곱의 계수가 되려면은, 와, 이거 너무한데? 뭐 다른 아이디어가 있나? 예, 뭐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됐어요. 어찌됐든. 어, x제곱의 계수가 되려면은 여기에서 제곱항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상수항이 나와서 서로서로 곱해줘가지고 제곱이 되는 수밖에 없는데, 어, 뭐 제곱항이 나올 수는 당연히 없고요. 이거의 사승을, 어, 그리고 여기에서 봐, 보셔도 알겠지만, 즉 상수항은 얼마? 일밖에 없는 거니까 여기에서 어, 제곱의 계수, 즉 에프 일이라고 하는 건 얼마다? 일이다로 일단 가겠습니다. n이 이였으면은요, 음, 이렇게 갑시다. 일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x의 사승. 얘는 좀 전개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어 뭐 일 더하기 x분의 일에 얼마 삼승이 되게 될 거니까, 음, 삼 씨알에 x의 얼마 마이너스 또 여전히 r승이 되겠다. 음, 여기에서의 상수항, 즉 r이 영일 때 나오는 일이 얘랑 곱해져 가지고 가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어, 이가 나오게 될 거고, 에프 이는 이 더하기, 그 다음에 얘랑 곱해지기 위해서는 얘가 마이너스 이승이면 되는 거니까 r은 얼마다? 이다 나오면 되네요. 그러면은 삼 씨이였던 거니까 삼 해서 요렇게 더해서 계수는 얼마? 오가 되겠다. 에프 이는 요렇게 갑시다. n은 삼일 때는 이제는 삼승을 하는 것보다 삼승 할까?
삼 승. 그 다음에 일 더하기 x분의 일에 얼마? 이 승이었던 거니까 요렇게 갑시다. 얘는 아예 어, 이 승 그냥 묶어낼게. 요렇게 가주시고 일 더하기 x제곱 요렇게 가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? 그러면 이 승 묶어내가지고 별론가? 어, 예, 별로다. 얘를 갖다가 아예 전개합시다. 그래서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이 더하기 엑스 사 승. 와, 진짜 너무한데 이거는. 예, 요렇게 나오고요. 음, a 더하기 b의 삼 승이면은 어, a 삼 승, 즉 x 육 승 다 전개합시다 그냥. 아이씨, 승질나서 원참. 그래서 삼 엑스 사 승 더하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일 요렇게 갑시다 그냥. 예, 이게 훨씬 낫네요. 그래서 x제곱이 되려면은 얘랑 곱해줘가지고 x제곱 나올 수 있는 거고요. 얘랑 얘랑 곱해주시게 되면은 나오게 되는 거니까, 즉 에프 삼은 육이랑 더하기, 그 다음에 이게 이항정리랑 과연 상관이 있나 싶기도 할 정도로. 그래서 그 다음에 얘랑 상수랑 곱해주신 얼마? 어, 삼이 나오게 된다. 그래서 얼마다? 구다. 하, 제가 하는 게 맞으려나요? 예. 그 다음에 사로 갈까요? 사는 또 이항정리가 되려나? 엄마야, 죄송합니다. 어, 미쳤다. 어, 그래서 a는 사면은 사면은 일 더하기 x제곱에 얼마? 사 승이고요. 그 다음에 일 더하기 x분의 일, 얘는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, 그 다음에 그러면은 사 씨 알에 음, x의 이 알승 이랑 곱하기 일 더하기 x분의 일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r은 얼마였고, 아, r은 얼마? r은 일이고 그 다음에 얘 상수항이랑 곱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사 씨 일, 그래서 얼마? 사가 나오겠다. 요렇게 가도록 합시다. 그래서 십오에 엄마야 안 나오나 보네. 잠시만요. 일이고 그 다음에 오고요. 그 다음에 삼이 제가 전개를 갖다가 잘못했나요? 어, 얘 같은 경우는 n이 삼이었으면은 삼 승 삼, 삼 맞는 것 같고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제곱해 주시면은, 아이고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, 죄송합니다. x 사 승분의 일. 아이고 이런 큰 실수를. 그래서 음, 제곱이 되려면 요것도 있네요. 요거 있어가지고 어, 다시 에프 삼은 다시 계산해 줍시다. 어, 제곱이 되려면 일이고 그 다음에 음, 요거 두 개 곱해 주시면은 제곱한 계수가 나오게 되는 거니까 육이고요. 그 다음에 아, 미쳤다 씨. x분의 이죠. 어, 이거, 이거 제가 전개 아예 잘못했네요. 죄송합니다. 완전 죄송합니다. 예, 그래서 얘는 됐고요. 그래서 일 더하기 x분의 이 더하기 x제곱분의 일. 뭐, 뭐 한 거야. 예. 그래서 에프 삼은, 죄송합니다. 에프 삼은, 음, 여기에서 못 나오고요. 여기 요거 곱해가지고, 그래서 얼마? 삼 나오고요. 더하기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한 거 밖에 없으니까 삼에서 얼마다? 육이다. 요렇게 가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요거는. 예, 그래서 어, 전개해 주시면은 십이에 사에서 십육이 답이 되나 봅니다. 음, 한 단원 남았는데. 아, 두 문제밖에 없네요. 아, 세 문제네. 가볼게요, 그냥. 그래서 서로 다른 캐릭터 카드, 이거, 이건 뭐야? 이항정리의 활용. 아, 서로 다른 일곱 장 중에서 세 장 이상의 캐릭터 카드를, 아, 피타고라스 얘기하려나 보나? 그건가? 그래서 세 장 뽑는 거는 칠십삼 더하기 칠십사 더하기 칠십, 어, 그래서 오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? 칠십칠이라는 거죠. 근데 칠십영, 칠십일, 칠십이 더하기 요렇게 해주면 얼마? 이의 칠 승이 돼야 되는 거고, 이의 칠 승은 백이십팔이 되게 되는 건데, 거기에서 요거 빼달라는 거죠. 즉 일 더하기 칠 더하기 이분의 칠, 육, 칠, 삼, 이십일, 즉 팔, 이십구를 갖다가 팔, 이십구를 갖다가 빼달라는 거니까 구십구로 요렇게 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얘 같은 경우는 영만 있었다라면요. 더하기 이엔씨 영만 있었다라면은 이의 이엔승을 갖다가 왜 짝수 애들을 갖다가 다 더한 거니까, 그래서 얼마? 나누기 이 한 거와 같은 거니까 요게 에프엔이다. 즉 에프엔이라고 하는 거는 이의 이엔 빼기 일이다. 뭐 이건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에프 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의 일 승 더하기 이의 삼 승 더하기 이의 오 승, 예, 뭐 더하기, 그래서 뭐 굳이 이의 칠 승, 이의 구 승을 갖다가 더 다섯 개를 갖다가 더하라는 거고, 얘는 초항이 이고 뭐 그냥 해서 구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초항이 이이고 공비가 얼마? 사인 등비수열에 다섯 항의 합이었던 거니까 사 빼기 일분의 이 곱하기 사의 오 승 빼기 일, 즉 음, 사의 오 승 이의 십 승이었던 거니까 일공이사 나누 빼기 일이니까 일공이삼 이 삼, 그리고, 어, 일공이삼은 삼, 사, 일 곱하기 이, 두 배였던 거네요. 육, 팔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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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육, 팔, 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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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요게 있었다라면은, 에이, 참나, 사고 친다. 어. 그래서 에프엔은 빼기 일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. 그래서 빼기 일. 예, 그러면은 맞죠? 예. 예, 빼기 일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갖다가 다 더하라는 말은 음, 이의 일 승 더하기 이의 삼 승 더하기 이의 오 승 더하기 에이 그냥 합시다. 어, 그 다음에 이의 칠 승 더하기 이의 구 승을 갖다가 해주시고 빼기 오를 갖다가 하라는 말과 같은 거니까 이, 팔, 삼십이, 백이십팔, 오, 일, 이로 이렇게 갑시다. 음. 네, 자, 사십, 사십이, 육, 팔, 이가 나오게 될 거고 빼기 오를 갖다가 해주시니까 육, 칠, 칠로 이렇게 갈게요. 음. 음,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를 에이엔이라고 한다. 즉 엔씨이가 에이엔이 되게 될 거고요. 그러면은 이 씨 이 더하기 삼 씨 이 더하기 팔 씨, 음, 더하기 사 씨 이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팔 씨 이를 갖다가 얘기하는 거고, 얘는 앞에 있는 숫자가 변하는 거니까 파스칼 삼각형이었던 거고, 아, 요렇게 쭉 내려와서 다 더하라는 것과 동일하다. 이 씨 이에서 출발했고요. 즉 패턴대로 갔으면 구 씨 이였었어야 하는데 꺾어야 되니까 구 씨 삼으로, 즉 삼, 이분의 구, 팔, 칠로 요렇게 가도록 합시다. 그래서 사, 구, 삼이고 칠, 삼, 이십일 곱하기 사였던 거니까 팔십사로 계산하도록 할게요. 예, 수고 많으셨어요.